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8월 12일 오늘의 말씀은 스가랴 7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성전 기초가 놓인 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주전 520년 9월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 뒤에 1에서 6장에 기록된 8가지 환상이 에스겔에게 나타났습니다. 8가지 환상은 성전 기초가 놓인 직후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로부터 약 2년이 흐른 다리오 왕 제4년 주전 518년에 스가랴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전 재건 공사가 주전 516년에 마무리되니까 오늘 본문의 시기는 성전 재건 공사가 반쯤 진행된 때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멸망한 주전 587년부터 계산하면 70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예레미야가 회복을 예고한 70년째 해가 이른 것입니다. 성전 재건 공사가 상당히 진행되었고 예레미야가 예언한 때가 이르렀기에 유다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생각할 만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유다의 형편이 여전히 거칠었습니다. 바사 제국의 속주에 불과했고 땅도 황폐하고 환경도 척박했습니다. 유다 운명의 분기점 같은 시점이었습니다. 그때 베델에서 사람들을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보내 해오던 대로 5월에 울며 근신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울며 근신한다는 것은 금식을 동반한 제의적 행위를 말합니다. 유다 백성은 예루살렘의 멸망 후에 여러 번 금식했습니다. 8장 19절을 보면 이들은 4월, 5월, 7월, 10월에 금식했습니다. 4월은 예루살렘이 함락된 달, 5월은 성전이 파괴된 달, 7월은 유다의 총독 그달리아가 암살된 달, 10월은 예루살렘이 포위된 달입니다. 이 금식들은 망국의 슬픔을 기억하며 행하는 제의적 행위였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이제 성전이 건축되며 회복의 시기로 접어들었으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이런 금식은 중단해도 되는 것인지, 아니면 아직 유다의 형편이 척박하니 계속 금식을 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데 질문하는 이들과는 초점을 달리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금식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고 제의적으로든 일상적으로든 그들이 먹고 마시는 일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고 대답하십니다. 그들의 금식은 그들의 종교적 만족을 위한 일이었을 뿐 하나님이 바라신 것이 아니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바라셨던 것, 지금도 바라고 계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선 이스라엘이 평화롭고 유다 남쪽 네겝 지역과 쉐펠라 평원에 거주할 때부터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리셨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을 하지 않아서 남방과 평원을 빼앗기고 이전에 누리던 평화도 잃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옛 선지자를 통해 외치신 말씀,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지 않은 말씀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금식 같은 종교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한결같이 바라시는 것은 진실, 인애, 긍휼로 이웃을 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앞부분에는 실천해야 할 것 두 가지, 뒷부분에는 삼가야 할 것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또 앞에 두 가지와 뒤에 두 가지는 결국 같은 것을 말하는데 앞에서는 적극적인 차원에서 요구하시고 뒤에서는 소극적인 차원에서 요구하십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로 대표되는 사회적 약자를 압제해서는 안 되며 보다 적극적으로 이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진실한 재판, 공의로운 재판을 시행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사람을 원수로 보거나 해하려는 마음을 품지 말고 보다 적극적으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금식입니다. 이와 비슷한 말씀은 성경 곳곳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잘 알려진 본문이 미가서 6장 6절부터 8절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사야 58장 6절 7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명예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요한일서 말씀에 따르면 이웃을 사랑함이 하나님을 사랑함이고, 잠언 말씀에 따르면 가난한 사람을 멸시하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은 제사나 금식 같은 종교 의식이 아니라 진실, 인애, 긍휼을 베푸는 하나님 닮은 삶이라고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원한다면 금식에서 그칠 게 아니라 진실, 인애, 긍휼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선지자들이 전한 이 말씀을 듣기 싫어했습니다. 등을 돌리며 귀를 막고 마음을 금강석같이 굳게 해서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금식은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는 삶을 중단하기가 싫었던 것입니다. 제사는 기꺼이 드릴 수 있지만 경쟁자이자 원수로 여기던 이웃에게 인애와 긍휼을 베풀기는 싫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듣지 않음이 그들을 비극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지 않았기에 하나님도 금식하며 은혜를 구하던 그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언약의 말씀을 어김으로 하나님의 땅을 더럽혔기에 그들을 여러 나라에 흩어버리시고 땅을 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은혜를 구하며 금식을 계속해야 하느냐를 물어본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유다 백성에게 중요한 것은 금식을 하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성전 재건의 능사도 아니었습니다. 금식함으로 언약을 어기던 삶을 청산하는 것, 성전을 재건함으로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행하는 삶의 금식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데 필요한 핵심이었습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백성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재건하라고 요구하셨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것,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를 인애와 긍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옛적부터 한결같이 하신 말씀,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제 삶이 예배, 금식, 묵상, 기도 등 종교 행위에 멈추지 않게 하시고 거기서 출발하여 진리, 인애, 긍휼을 실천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